마리오가 있어? 마리오예요 오늘?
여기 예쁘게 나와요? 네, 거짓말. 거짓말.
다리가 엄청 부었어.
운동하거든?
어? 뭐가?
키가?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더 커, 무슨 소리야.
깔창. 거든요? 안에 깔창?
깔창은 없어요. 원래가 높아요, 이게.
안에 원래 굽이
안에가 원래 굽이 있는 신발.
언니, 나 이쪽에 앉은 팬들을 많이 못 봐가지고 보고 싶었어요?
니꼬 니꼬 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아이타까따.
아이타까따.
아이타까따. 私の席で遠いから. 언니 하트네? 난 네이크로바야.
나도 핫도 핫도. 핫도 핫도.
왜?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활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한입 랄랄 랄랄 랄랄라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오. 아, 김채원 무서워요. 협박했어요. 잠깐만 뒤에서 저. 뭐라고요? 천사라고요?
너왜 얼른 언니가 나 피하잖아.
그 가면을 벗거라. 가면을 벗는 거랑 마이크를 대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 어, 나 지금 후, 후리스 입은 줄 알았어.
체리만 찍는 거야?
네.
어? 좋아요.
뭐 닮아? 웰시코기 닮았다고? 왈 웰시코기 닮았다.
왈. 깨라니 올팬이야, 올팬.
네.
아, 내 진짜 얄미워.
웰시코기 그렇게
왜 존댓말 하는 거야?
내가 그거잖아, 내.
아, 근데 왜 뒤를 치웠을까 이렇게?
특유의 그 얄미운 말투.
어인데.
왜 치웠지? 되게 넓다.
팬분들 잠깐만.
그리고 왜 이 옷을 입었지? 아, 의문이네.
야, 얄미움.
맞아요.
저희 작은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빨간색 빕 의상을 입었잖아요. 이러면 사진을 안 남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추첨을 통해서 멤버들이 뽑은 숫자에 해당되는 팬분들은 멤버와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저희 그러면 예나 씨부터 예나 씨부터 하나씩 뽑을게요.
어차피 난 아니에요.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그렇게 된다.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요.
자, 여러분 저는 구십.
그렇게 생각해서. 오빠 저번에 내가 뭐 뽑지 않았어요? 옛날에? 이 정도면 날 이제 안 믿을 때도 됐겠지.
그치? 오빠 뽑았잖아. 자, 여러분 저 얘기할게요. 저 번호 구십일 번입니다.
미안. 미안.
미안.
구십구.
저는요, 칠십 번이요.
골고루 뽑았다.
어, 어, 저요.
뭐야?
시지즈.
미친.
저는 말이죠.
칠십, 칠십, 칠십.
저는 이십삼.
I'm twenty-three,
오, I'm twenty-three, 난 수수께끼.
이십삼.
칠십 번 없으신가요? 칠십 번. 칠십, 어머, 어서 오세요.
저는 육십칠 번. 로쿠주 나나방. 로쿠주 나나방 육십칠 번. 어디 계세요? <laughs> 육십칠 번 파인애플. 없어요? 없다. 다시 뽑을게요, 저. 삼십 번. 산, 뭐야, 산주.
산주.
산주. 산주.
산주방.
볼륨 왜 이렇게 작지?
산주방. 삼십 번.
아, 아.
했어요.
저는 육십오 번. 로쿠주고방 육십오.
지금 찍으면 돼.
와우, 잘하는데. 발음 진짜 쩌는데.
축하합니다. 저는 구십사 번. 와포번호가 없네. 구십사 번. 축하합니다. 축하. 구십사 번 있어요? 어, 어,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Congratulations. 아, 그러면은 우리 단체로 하나 뽑을까?
어, 좋아, 좋아, 좋아.
누가 뽑을까?
언니가 뽑아.
그래, 제가 뽑을게요.
단체 사진. 단체.
삼 번.
오! 삼 번은 누구시죠?
어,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네, 개인 셀카 먼저 찍을게요, 그러면. 우리 당첨된 사람.
그래, 구경 잘해.
아니야, 당첨된, 나 아직 안 찍었어.
왜, 왜, 또 왜?
아니 아니 개인이에요.
그랬어! 우리 손을 탓하세요. 다 내 잘못이요. 단체 당첨되신 분 어디 계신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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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가, 가, 갑분싸?
단체 단체 갑니다.
뭐야? 왜 이렇게 조용해?
단체. 단체로 찍어요.
단체로 찍어요. 양 셀카 공식.
어, 누구세요?
놀란 내 가슴이 뚜뚜뚜뚜. 나 맨 뒤에 설 거야.
왜 못 찍었는데?
방금 다다
예쁜 것만 올려줘. 내가 오늘 검색할 거야. 그거 거기다가 다 검색할 거야. 에이프릴 나은, 이나은, 나은, 에이프릴, 나은, 낭리 내가 다 맨날 다, 다 쳐봐. 그 손, 그 다쳐도 다쳤네.
아니 아니 이쪽으로 와요. 다 이쪽으로 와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내 집을 나나나나나. 여러분, 저희가 이 옷을 입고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너무 똑똑해. 어떻게 알았어요?
다들 소리 질러.
아니 아니야. 너무 길게 끌면 팬들 지루하니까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래, 그럴까요?
바로 가자. 가자.
자, 다들, 다들 눈 예쁘게 해봐, 눈 예쁘게.
개꿀. 개꿀이다. 어? 어.
와. 빨간.
아니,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파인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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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영어 선생님, 저 발음 좋아요? 아니, 아니, 우리 내일 팬싸 마지막 팬싸인 거 알아요?
어, 레이첼 어디 갔어?
레이첼 도망갔다.
아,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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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아이첼 여기 있구나.
아니, 저희 마지막 팬싸란 말이에요, 내일 여러분. 알아요? 아, 모른다고요? 내일이 마지막 팬싸인데 그만큼 저희가 아주 특별한 팬사인회를 또 준비했어요. 궁금하면 오시든가. 궁금, 어? 궁금하면 오백 원. 왜? 이거, 야, 나, 이거 나 때 유행했어. 궁금해요? 그러면 이거 코트 알아서 궁금하면 오백 원. 에? 어느 세대가 무슨 이상한 소리 하시는 거예요? 파, 파인애플. 파인애플. 엠아이씨 들고 도망갔어요, 저기 여자 두 명.
여기 있어요.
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내일 저희 아주 특별한 팬사도 준비했으니까 궁금하신 파인애플은 내일 꼭 다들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이 특별하다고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쟁이. Every day, April day.
아, 단체 사진. 우리 다, 단체 사진 찍읍시다.
안녕, 채경아.
내가 이렇게 뛰어가지고 여기 올라가면. 네.
확대하면 흐릿하, 확대하면 흐릿하게 보이긴 해요.
네?
근데 두 번째 게 안 나오고 첫 번째 게 <laughs> 아, 맞네.
왜요? 체리 입으면 안 돼요?
두근댈까.
체리가 체리 특허 냈어요? 네, 어이가 없네 정말. 바꿔 입든가. 알았어. 네. 저 요즘 실수.
그러면 마지막 소감은
아니야. 안 한 사람 하자. 했었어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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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오늘은 실세 채경이가.
랑 잠깐만, 그 앞에 단어 살짝 거슬렸어요.
아, 왜?
뭐라고요? 잘못 들은 거지?
야, 내가 너보다 다섯 살이나 많거든.
네, 언니. 나이 진짜 많으시네요.
너 몇 년생이냐?
저 공일 년생인데요. 언니 구십육이죠?
너 진짜 어이가 없네.
어, 나이 너무 많아.
야, 너 진짜 그러면 안 돼. 여기 너.
아니, 괜찮아요. 우리 파인애플들은 내가 사랑하잖아.
너 나는 안 사랑하. 너 나 무시하지?
아, 무시까지는 아닌데 비슷한 거.
제가 이래요, 여러분.
아, 빨리 소감해주세요, 언니.
눈물이 나가지고 내가. 아, 아니 벌써 우리 사 주가 됐어. 정말 정말로 이번 활동은 뭔가 엄청 빨리 끝나는 느낌이에요. 그쵸? 뭔가 나 아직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사 주가 끝나가지고 많이 아쉬운데, 어, 사 주 동안 우리 파인애플, 어, 매일매일 팬사인회도 이렇게 잘 와주고 이제 공방도 자주 와주고 그리고 항상 이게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들도 잘 챙겨주고 우리 해서 너무 고맙고, 음, 사실 더 많이 우리 파인애플이랑 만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게 음, 잘 됐나 싶어요, 사실. 어, 다음 활동 때는 내일이 진짜 마지막이긴 하지만 다음 활동 때는 더 우리 파인애플들이랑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누가 울었다고? 어, 가져갔다. 엉덩이를 누가 가져갔다.
엉덩이 누가 훔쳐갔어?
할 테니까 내일이, 내일이 진짜 마지막이니까 내일까지 더 힘내가지고 활동 잘 마무리해봐요.
장발장 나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요! 자, 오늘은 내가 지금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프릴이었습니다.
에이프릴이었
감사합니다. 야, 너 혼자, 혼자 다시 인사해. 지금까지 에이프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사랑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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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채원아, 수고했어.